가위바위보. 휴! 내가 피앙세다.
이 왼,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오케이.
그럼 피앙세는 일단 아무것도 안 뽑는 거야?
응, 응, 응. 자, 일단 우리가 여섯 장을.
너희 뽑아가.
뭐라고? 여섯 개를
이거
단어 카드 여섯 장을 뽑아서 각자 가져가서 자기 앞에 뒤집어 놓는 거야.
초기 카드는?
어. 초기 카드는 너희가 가져간 거 동시에 뒤집고 나서 얘네를 가져가서 줘.
네 개.
에이.
이병헌 아니냐?
진짜 너.
대박인데?
야, 니네는 야, 낫네.
10 센다.
어?
1, 2, 5,
야, 빌려.
근데 이거 이거.
6, 7, 8, 9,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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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줘야 돼 이렇게 계속.
아, 씨발.
10.
하나야?
따뜻하지?
이렇게 해야지.
야, 나는 보석도 안 줬어.
나는 지킬게. 너는 희망, 돈, 보석함.
뭐라고?
야, 결혼하자, 결혼하자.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다음, 다음.
아니, 결혼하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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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야, 너야.
이거 이거 바꿔.
너야,
알지?
나는
그렇듯 모자이크는 없어.
나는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어?
강한 척하는 내가 아 몰라. 함께 괜찮을 거야 분명.
너도, 너도 아니야. 너까지 들어봐야겠어. 야.
자기야 물러거라.
머리 머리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어디 해봐.
깨질 것 같아.
잘 보면서 해주시겠어요?
너의 김치찌개 잃고 싶지 않아. 소중히 여길게, 베이비. 로맨틱 사랑의 파트너.
결혼하자 마지막에 해줘야지. 결혼하자 해줘야지. 야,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4, 5, 6, 7, 8, 9, 10, 10.
좋아.
시작!
나는 푹 빠졌어. 너의 목숨보다
로또에 빠졌다.
로또에 빠졌대.
아.
소중히 여길게. 다나 나는 새하얀 스케치북의 꿈을 <laughs> 결혼하자.
야, 이건 프로포즈가 아니라 지 자랑이잖아.
다나, 다나한 나는.
지 자랑이잖아.
어, 그러니까.
음, 오케이, go, go ahead.
다나했구나.
너 지킬게. 이마 따뜻하지?
외국인이세요?
나는 외치고 싶어.
결혼.
아, 어, 아,
아, 감동적이다.
결혼하자.
웃겨.
하고 싶어.
어, 야, 이거 누가 봐도 얘 건데?
그래?
이 감정 오다가 주었어.
어머.
<laughs> 보석함 곁에 돈 소중히 여길게. 너는 슬픔.
아니 이게 왜 슬픈 거야?
아니 보석함 곁에 돈을 내가 소중히 여기니까
아, 잠깐만,
아,
너는 슬퍼라.
이거
너는,
아, 이 감정을 오다 주었다.
다 너무 고르기 싫은데? 아, 어.
너는 슬퍼라. 아.
하고 싶어.
아, 난 이거 할게.
어?
오.
야 왜?
왜?
나 이해 못해.
나도.
제가
아,
이해하지 마.
제일
이해하지 마.
아.
이게 제일 별로야.
다나 맞아.
단한 하얀 스케치북에 집착이야?
꺼져.
난 집착하는 거 좋아해.
아 그래? 집착적이게 만들어보자.
음. 진짜 하기 싫어하는 거.
아니야 나 다 했어.
깨.
아직이야?
어, 부금 딱이다, 야.
그니까요.
그러게. 어디 한번 질척여봐.
나 여기다.
제일 저겨봐.
거야 이상해.
나는 바라보는 것만 행복하다.
문장이 영 별로예요.
아니, 행복하다.
아 밋밋했다.
아. 자, 다음.
기념일은 확실히 존재해. 해피의 주문을 걸어줄게. 인생 한 방이야.
오.
나에게 있어 너는 집.
오.
집, 아, home. Home. Thank
야.
홈 홈.
you. Next.
너는 나만의 천사.
뭐가 많다.
나를 구하는 거야. 들어줘. 사랑해. 이제 충분해.
나 진짜 소름 끼쳤어.
나와 한 무덤에 묻히자. 평생 함께야.
진짜 질척인다.
질척이지 마.
결혼하자.
진짜 질척인다.
알았어.
진짜 질척이다.
받아줄게.
나 소름 끼쳤어 방금.
나도 한 무덤 파묘야 파.
어, 나도. 한 무덤에 묻힐게가.
고트 치즈 피자.
여기에 있는 거 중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고트 치즈
아니잖아. 여기 가운데로 올리는 거야. 계속.
그러니까 내가 부른 거랑 맞는 게 있으면 내가 가져가는 거야.
아. 아.
타코.
캐.
코트.
치즈, 치즈.
네.
아.
이렇게.
아, 그럼 다 가져가?
어.
할리갈리 같이 먹구나.
타코.
캐.
그냥, 그냥 고릴라 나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너무 없어 보이잖아.
너무 없어 보이잖아. 음, 음, 음.
아, 오케이. 뭔지 알겠어.
치즈.
피자.
타코.
캐.
그렇지.
맞아. 맞아.
완벽해. 맞아. 완벽해.
맞아, 맞아, 맞아.
아, 어렵다.
어렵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야, 나 이거 설명 좀 다시 볼게. 특수를 모르겠어.
이거야, 이거야.
고, 고릴라는 가슴을 두드리고 테이블.
고릴라, 오.
그다음에 이거는 쉬고 테이블.
이거.
랩불은 아까 물 만들고 가운데.
물 만들고 테이블.
오케이.
다시 타코.
캐.
치즈.
고트!
아니야, 고트야.
고트.
고트.
너 아웃이야.
치즈.
개빨라, 진짜!
치고 치고.
너 아, 이거 찍어보라고?
너 뭐해?
타코.
Cat. 아우! Cat.
어,
어, 어, 수치스러워서 못하겠어요.
너무, 너무 더워. 타코.
Cat.
Cat.
뭐야?
타코.
Cat. 아우! 나야, 나야. 타코.
야, 민경아. 나만 그런 거야?
야, 이거 섞을게 고릴라 좀.
나
손 뭐 하고 있는 건데? 근데 이건 언제 끝나 그럼?
아.
카드가 없어지는
없어질 때까지.
아, 다, 다 없어져.
때까지.
갈리갈리구나, 진짜로.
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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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
난 곧이야.
타코.
아, 지금. 어, 손 아파.
타코.
Cat.
고트!
졸라 빨랐네.
아니, 근데 미안한데 우라는 소리를 내야 되는 거야?
오.
그런 말 없었는데 우가 있었어?
고릴라 노우지.
타코.
Cat!
Goat.
와, 이거 어렵다.
진짜 없어 보인다.
타코.
Cat.
어. 고트, 왜?
하나만 해라.
고트.
아.
왜 보고 있으면서 안 해?
엉망진창이네.
타코.
Cat.
고트.
치즈.
피자.
피자.
아우.
이게.
수정아 분발해야지. 뭐 하는 거야?
타코. 타코. 타코.
어, 고트. 오.
뭐야? 리듬감 맞춰줘.
타코. 리듬 감이고 뭐고. 아, 타코.
아.
Cat.
어, 뭐?
타코.
Cat.
고, 고트.
뭐야, 치즈.
야, 이 정도면 두더지 게임 아니야?
아니, 두 손 해야 되는.
아니야, 한쪽으로 한쪽
야, 이거는 아니.
아파. 반칙이네.
아, 타코.
Cat. Goat.
치즈.
아, 아우.
아, 타코.
Cat, cat.
고. 아.
타코.
Cat.
고트.
아, 타코, 타코. 타코.
고트.
아, 타코.
야, 나 좀.
오케이. 캡.
고트.
치즈.
피자.
타코.
캣.
캡.
오. 안 끝나는데?
타코. 캡. 아.
타코. 고트.
치즈.
피자.
타코.
캣. 어, 에. 아. 야, 이거 언제 끝나는데, 진짜로?
세볼까?
야. 어차피 너가 많을 것 같은데?
그니까.
너가 많아.
두께를 재봐.
너가 많아.
음. 약간 재밌지, 이 게임?
어, 아, 재밌다. 야, 근데 15분밖에 안 했어, 이거.
아, 그래?
근데 이렇게 힘들어?
그래서 더 힘든가 봐. 너무 짧은 시간에.
너는?
얘야?
아, 진짜 더워졌어.
어.
아, 더워.
아.
한 판 더?
한 판 더.
이거? 아, 미쳤다.
이걸 해볼게요. 이걸 하고 우리가 지시를 하는 거지.
어.
같은 걸 보고.
너네는 각이 다른 거에 하나씩 이렇게 손을
손 올려봐.
이게 뭐야?
아, 색상.
아, 색상으로.
잉잉.
너 말 좀 해줄래?
잉잉. 잉잉잉.
어,
잉잉잉.
잉잉이 뭐더라?
잉잉.
맞다고? 맞다고? 아, 뒤집으라고?
잉잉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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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잉잉.
잉잉잉잉잉잉잉잉.
에?
됐다는데?
뭐야?
어, 됐어.
어, 뭐야?
와!
잉.
잉잉잉.
잉. 잉.
잉잉잉.
잉. 잉.
잉잉잉.
잉. 잉.
다 맞네?
잉잉.
잉잉.
잉.
잉잉잉.
잉. 잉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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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잘해? 신기한데? 야, 너 얘 한 번 해봐. 아니, 너 알 거야. 물론 나도 잘하는 게 아닌데, 아니, 했던 조합은 버려줘야 될 거 아니야.
몰라, 기억이 안 나.
이, 이?
윙윙윙.
이, 이?
어?
잉,
윙윙. 윙윙윙.
아니, 저기요. 잉잉이 옮기는 거고, 잉잉잉이.
아, 윙윙.
오케이, 오케이.
야, 얘.
윙윙.
잉잉.
잉.
윙윙.
잉,
윙윙. 윙윙. 윙윙.
야, 나 못하겠어.
윙윙.
몰라, 엄청 보였어. 아이고, 힘들다.
진짜 이 게임 힘들다, 야.
이럴 거면 종이 용지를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었을
그니까.
그니까.
것 같아.
그래서 미리 말하는 거 아니면 안 된다 했잖아, 여기서.
고생했어.
그래,
해봐.
내 최애 스티치. 사실은 외계인이자 바퀴벌레라는 스티치.
아, 걔네가 조금만 더
외계인이잖아. 귀멸의 칼날?
이것도 랜덤이야?
어, 이거 랜덤이야. V를 왜 안? 내 표정 왜 그래? 쉑쉑버거 먹읍시다.